상속세 고지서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파트 한 채만 있어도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어요. 세금 2억 원? 이게 진짜입니다. 집을 물려주려 했는데 세금 때문에 팔기도 해요. 공제 없으면 2억, 공제 있으면 0원도 가능해요. 나왔어요. 상속세 때문에 집 파는 사람들 계산기 두드리면 얼굴이 굳어집니다. 공제 항목 모르면 그대로 손해예요. 예를 들어 과세표준이 12억이면 지금 계산기 한번 돌려보세요. 상속세 공제 항목 꼼꼼하게 따져야 합니다. 일괄공제, 배우자 공제, 장례비, 채무, 의료비까지 무조건 빠지는 일괄공제는 5억 원이에요. 배우자 공제는 최대 30억 원까지 가능해요. 병원비도 공제 대상입니다. 영수증 꼭 챙기세요. 장례비 영수증 무조건 보관하세요. 남은 채무도 공제 가능, 빚도 혜택이 돼요. 요즘은 앱으로 시뮬레이션 바로 됩니다. 세무사 없이도 보고서까지 나와요. 결국 집 한 채 아들한테 물려줬어요. 공제 덕분에 세금이 확 줄었죠. 공제 적용 완료. 딱 찍히는 그 순간 상속받은 집 앞에서 웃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공제 계산기 눌러보세요. 이거 놓치면 진짜 억대 손해예요. 상담은 무료예요. 전문가와 꼭 이야기해보세요. 핸드폰으로 가족한테 보여주면 끝. 이제 안심이에요. 부모님도 웃으셨어요. 상속세 공제 확인하세요.